준비하죠. 자, 이번 시간에는 뭘 공부할 거냐면 일과 에너지 공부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하려면 이번 시간에 일과 에너지를 잘 공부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야 그 기본 바탕을 가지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할 거예요. 근데 사실 역학적 에너지 보존 자체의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되게 간단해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언제 보존되나요? 에너지 손실이 없을 때 보존이 됩니다. <laughs> 뭐 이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 다음 시간까지 쭉 연결해서 뭘 공부한다? 역학적 에너지 공부를 할 거예요. 처음 나오는 건 일이라는 거예요. 일. 자, 우리 중학교 때도 일을 배우니까 일이 뭔지는 알 거예요. 그죠? 일, work W는 어떻게 구한다? 내가 힘을 주어서, 어떤 힘을 주어서 그 물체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동시키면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얘기한다. 다시, 과학에서의 일이라는 건 뭐라고요? 어떤 물체에 힘을 줘서 그만큼 이동시킨 것. 그런 얘기예요. 됐죠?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쉽게 이런 거 생각해 봅시다. 아, 얘 힘의 단위는 뭐죠? 힘의 단위는 뉴턴. 이동거리의 단위는 미터. 아, 뉴턴 미터를 뭐라고 한다? 1뉴턴을 줘서 1m를 움직이면 뭐야? 1줄이라고 한다. 아, 그래서 일의 단위는 줄을 쓴다. 되셨나요? 두 번째. 내가 어떤 물체에, 그러니까 어떤 물체에 F를 줘서 어떻게? S만큼 이동시키면 W의 크기는 F 곱하기 뭐야? F 곱하기 S 이렇게 하면 될 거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힘을 주면 어떻게 될 거냐예요. 만약에 F를 내가 이렇게 줬어요. 비스듬하게. 이해하죠? B형인 거죠, B형. 자, 이렇게 힘을 줬어요. 그러면 잘 봐요. 이 물체는 지면을 따라서 S만큼 이동했을 거다 라고 했을 때, 에? 잠깐만. 그러면 요 힘을 요렇게 두 개로 분해했을 때 fx라고 하고 이걸 fy라고 하고 그때 이 수평면과 이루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fx가 일을 했을까요? fy가 일을 했을까요? Fx만 일을 했죠. 그러니까 W는 FS에다가 집어넣을 때 FY를 집어넣을 이유가 없다는 말이야. 이게 만약에 이 물체가 수평 이렇게 날아갔다면 상관없어. 그러면 그냥 W는 FS 하면 돼. 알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힘을 이렇게 줬는데 수평면을 따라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일을 따로 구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럼 fx는 얼마만큼이죠?
기억나요? 아니, 코사인입니다. 코사인. 코사인. 자, F 코사인 세타. 되셨죠? 잘 기억 안 나시면 앞쪽에 있는 영상 보시면 돼요. 알겠죠? F 사인 세타. 아, F 사인 세타는 소용없는 얘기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면 W는 어떻게 되느냐? W는 뭐야? F 코사인 세타 S 이렇게 됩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됐죠? 두 번째, 일과, 그러니까 일에 관한 그래프, 에너지에 관한 그래프 뭐 이런 거 배울 건데 특히 이제 이번엔 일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자, 이동거리와 힘과 내가 일정한 힘을 줬단 말이야. F 코사인 세타라는 일정한 힘을 줬어요. 그죠? 그리고 S만큼 이동시켰어요. 그죠? 그럼 이 그래프 아래 면적은 뭘 의미할까요? X축의 물리량 곱하기 Y축의 물리량. 그죠? F 곱하기 S 뭐야? W입니다. W. 그쵸? 그럼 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안 되고 다르게 뭐 삼각형이나 아니면 막 정규분포 곡선이나 이렇게 생겼다고 해도 뭐라고요? 그래프 아래 면적이 의미하는 바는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바니? 아, 네. 자, 합니다. 그러면 이 일이 0인 경우, W가 0인 경우, 뭐 중학교 때도 열심히 배우니까 당연히 우리도 지금도 열심히 배워야겠죠. 자, 갑니다. W가 0인 경우, 자, 셋 중에 하나가 0이면 되죠? F가 0이거나 S가 0이거나 코사인 세타가 0이거나, 그죠? 자, F가 0이라는 건 뭐야? 힘을 안 줬어요. 또는 알짜힘이 0인 경우를 기억하셔야 돼요. 알짜힘이 0인 경우가 두 가지가 있었죠. 뭐죠? 정지와 등속운동. 네, 첫 번째 케이스 등속운동. 알짜힘이 0인 경우. 그러면 뭐라고요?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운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됐죠? 두 번째, 정지. 이동거리가 없어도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루 종일 여기 앉아가지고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뭐라 그래? 열심히 일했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과학에서는 전혀 일을 하지 않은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세 번째, 코사인 세타가 0인 경우. 언제 0이더라? 코사인 세타가 0인 경우? 세타가 90도일 때. 그렇죠. 세타가 90도일 때. 아, 그러니까 내가 물체를 들고 수평으로 이동해. 그럼 어떻게 되지? 물체를 들고 수평으로 이동하면? 힘은 위로 주고 있잖아. 이동은 이렇게 했잖아. 몇 도? 90도. 그럼 뭐라고? 일이 0이야. 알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 일이 0입니다. 라는 거 또 기억하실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오케이, 바니? 자, 다음은 뭘 배울 거냐? 다음은 뭘 배울 거냐? 운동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이런 거 배울 겁니다.